네, 이번 동작은 턱걸이 종목이에요.
네. 네, 턱걸이 테스트입니다.
예, 김성구 학생부터 시작을 하게 되네요.
네. 자, 매달렸습니다.
턱걸이는 예, 이 체육관이 바로 들어가기 입구에 있는 거죠?
예, 입구에 저희가 철봉을 바닥에 박았죠?
아유, 예, 예. 아유, 악발이 쓰면서, 아이고.
네. <laughs> 몇 개 못했어요.
자, 몇 개요?
이 학생이 지금 온 지 얼마 안 돼갖고, 네.
온지 얼마 돼갖고. 김진우 학생 바로. 자, 몇 개 했죠? 성구 학생은?
성구 학생이 5개인가 했습니다.
5개. 자, 김진우 학생.
네. 김준호, 자세 좋죠?
어우, 정석이네요.
네, 아, 제가 이 자세 고치는데 애 좀 먹었습니다.
예. 예. 야, 근력 자체가 받쳐줘요.
네. 아, 자세 좋죠?
어이구, 예, 예.
전혀 하체에 흔들림도 없고.
절대 터치가 없죠. 만약에 실기의 종목을 교수가 받더라도 절대 터치 없이
네, 그렇죠. 제가 항상, 예, 이 부분을 강조한 겁니다. 턱은 확실히 걸어주고 하체 움직이지 말고 그 실기 종목 테스트하는 교수님들한테 하나라도 티가 잡히면 안 된다.
턱은 확실히 걸어주고, 예. 그렇죠.
항상 정석으로 해야 된다. 라고 지도를 해왔습니다.
그런 거를 아는 거예요, 김진우 학생은.
그쵸, 알죠?
떠들면서도 그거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쵸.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쟤는 운동할 때.
역시. 말이 얼마나 많길래 그렇지. 자, 원장님의 교정 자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중간에 제가 교정을 한번 해줬죠.
자, 설명해주고, 자, 하나, 둘, 이야.
자, 소시적인 어마어마했습니다. 아, 보십시오. 몸 하나 흔들림 없죠?
굉장히 가벼운데요?
아, 실기지존 아닙니까?
지금 몇 개 하세요?
아, 지금 20개 넘게 합니다. 지금도.
역시 받쳐주는 게 실기죠.
네. 몸 보십시오. 그냥 쑥쑥 올라가지 않습니까?
말 근육이시네요.
아유, 말이죠. 말? 아, 말.
말.
<laughs>
자, 지금은, 예.
하체 흔들림도 없고, 네, 학생들한테 봐봐라, 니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하체가 흔들리는 것이다 라고 좀 전에 설명한 거죠.
상부 학생.
네, 그거를 보고 이제 이유진 학생이 하는 거죠.
예, 이유진 학생이
이유진 학생은 하체 흔들림이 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많고요.
자꾸 잡으려고 그러는데도 아직 단시간 내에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교정해 가고 있습니다.
예. 야,
자, 지금 안 흔들리죠? 네, 2개.
제가 얼굴 표정이, 야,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안 흔들리는데 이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보십시오. 아, 뒤로 발을 대고.
아이고, 급하네.
자, 4개. 자, 5개.
아이고, 5개.
자, 많이 흔들리죠?
자, 6개.
어깨치기도 약간 들어가 있고. 네.
그렇죠.
몸이 흔들리면 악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럼 많이 못하죠?
예. 아, 자기 스스로
네.
조절을 못하네요, 지금.
네. 지 몸인데도 지가 지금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요. 아유.
턱걸이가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예, 예, 턱걸이.
저도 턱걸이 때문에 고3 때 많이 고생했죠.
턱걸이가 들어가는 학교는 많나요?
아, 예전에는 많았는데 지금 많이 없어졌습니다.
있긴 있고요.
네, 지금 내려왔습니다.
아, 예, 예.
지금 뭐 서울대, 뭐 성균관대 이런 몇 군데 학교들이 아직 남아있죠.
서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자, 턱걸이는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하나요, 혹시?
여자는 턱걸이가 아니라 매달리기를 하죠. 오래 매달리기.
매달리기?
네.
이렇게 하고 그냥 매달리기?
그렇죠. 남자는 턱걸이고 여자는 오래 매달리기. 여자는 그래서 한 1분 정도, 학교마다 약간씩 만점 기준 틀리지만 보통 1분 정도 매달리고 있는 겁니다.
예.
턱을 거는 거죠.
걸고.
걸고 매달려 있는 거죠. 근데 간혹가다 턱걸이 하는 여자애들이 있어. 야, 얘네는 뭐, 예, 남자로 태어났어야 했는데 아주 <laughs> 아쉽습니다.
아, 봤어요, 봤어요. 저도 봤어요. <laughs>
<laughs> 네.
자, 턱걸이는 싯업이랑 마찬가지로 근지구력 혹은 그런 거를 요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하면 할수록 그게 바로바로 티가 나잖아요.
그렇죠.
항상 할 수 있는 그런 경희 SC 체대 입시에서 특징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분야가 있거든요. 그 파트가 있으니까 자, 맨날 맨날 하면 할수록 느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렇죠.
자, 겁내지 마시고
네, 겁내지 마시고 오십시오. 제가 만점 기준 분명히 만들어야 됩니다. 가장 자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턱걸이 만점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오십시오. 겁내지 마십시오.
저도 가르쳐 주세요.
네, 바로 갑시다 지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 동작 턱걸이였고요. 다음 동작으로, 다음 실기 종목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서 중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보시죠.